알파, 알파 바, 베타, 베타 바는 이가 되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 플러스 i. 그렇다면 알파 바는 알파분의 이, 베타 바는 베타분의 이가 되죠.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켤레 복소수가 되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i가 되고, 이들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알파분의 이 플러스 베타분의 이 통분을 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, 여기서 분모에 있는 알파 베타와 일 마이너스 i는 서로 교환해서 나타낼 수가 있겠죠. 그랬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 플러스 i라 했기 때문에 결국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는 i가 됩니다. 이거 외워야 되죠. 그래서 이 아이가 되고, 이를 통해서 우리가 문제에서 물어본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 세제곱은 곱셈 공식의 변형에 그대로 합과 곱을 대입해서 정리를 해서 나타내주면 사 마이너스 사 아이가 됩니다.